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시황, 공략 종목, 그리고 포인트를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먼저 주요 뉴스 시황 분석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미국 뉴욕 증시가 음, 조금 하락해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금 조정받지 않을까 싶었는데 장중 고점을 뚫었습니다. 어, 미국은 조금 에프오엠씨 경계 속에 하락 마감했고요. 유가는 초강세를 띄었습니다. 뭐 오늘 속보로 나올 정도로 대단했죠. 네. 코스피가 오 개월 만에 장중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좀 이따 한번 볼게요. 어, 에프오엠씨를 결정을 예, 우리, 우리 시간으로 하루 앞뒀죠. 미국은 내일 새벽에 결정이 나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주요 뉴스는 그걸로 마치고요. 바로 시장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이백칠십팔 점 육팔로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네, 종가상도 최고치입니다. 코스닥도 중간에 천까지 갔었는데 약간 밀려서 구백구십팔 점 사구로 마감을 했고요. 외국인이 오늘은 보면 이 거래소를 이게 사주니까 예, 이렇게 최고치를 마감해버렸네요. 외국인 별로 요새 사지도 않는데 조금만 사도 이렇게 최고치를 마감하거든요. 선물도 예, 대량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상방, 콜옵션 상방, 풋옵션 상방. 그래갖고 모든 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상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고객 예탁금도 늘었죠. 예, 이천칠백십육억 늘었습니다. 이천칠백십육억 늘었고요. 이거는 늘어나는데 신용잔고는 줄어드는 거 굉장히 질이 좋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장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으니까 또 불안하기도 하네요. 다음으로는 제일 중요한 환율 보겠습니다. 환율은 변함없이 골디락스 존 천백이십오 밑에 있고 천백십 위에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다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로는 한화생명을 가져갔고요. 한화생명이 의미 있는 자리 예, 삼천팔백육십 원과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모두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굉장히 지금 힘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중요한 자리니까 삼천팔백육십 원. 내일 만약에 눌림을 준다면 삼천팔백육십 원부터 이십일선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밑으로 쭉 있거든요. 이렇게 했다가 제가 주문을 넣어서 한번, 어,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티씨케이고요. 티씨케이는 오늘 의미 있는 자리인 삼, 육천사백구십 원, 육천사백구십 원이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인데 여기서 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다 끝났고요. 다만 거래대금이 조금 터지고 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갖다 모두 갖다가 돌파한 봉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요 봉의 반 정도, 반자리 정도부터 공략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정확하게는 어떻게 되냐면요. 요 봉의 반이면 육천삼백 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육천삼백 원, 삼백 원부터 쭉 이렇게 밑으로, 어, 매수를 해본다면 이것도, 음, 충분히 수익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내일 그렇게 공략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대주전자재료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살아나고 있는데 얘는 지금 오일선과 갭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어정쩡하잖아요. 그냥 저는 내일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 사만 사천육백 원, 예, 요게, 어, 여기서부터 공략을 해볼 생각이고요. 얘가 의미 있는 선을 돌파하려면 사만 육천칠백 원 여기를 좀 돌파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밑으로 내려올 때는 사만 사천백 원이 강력한 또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저는 내일부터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부터 사만 사천백 원 이렇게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은 유니드인데, 유니드도 오늘 팔만 이천사백 원이 딱 의미 있는 자리였는데 여기서 예, 딱 끝났어요. 여기서 딱 끝났고요. 오늘 보시면 오일선 위로해서 쭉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어, 그리고 거래대금도 이렇게 한번 터지고 나서 안 죽었죠. 지금 안 죽었기 때문에 오늘도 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어, 유니드, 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또 아무 때나 어정쩡히 들어가지 않고 내일 만약에 또 상승을 해서 팔만 이천사백 원 이상에서 상승을 해서 시작한다면, 갭상승 뭐 일, 이 퍼센트라도 시작한다면 그러면 팔만 이천사백 원이 맥점이 되겠고요. 내일 그게 아니고 조금 내려와서 시작한다면 칠만 구천팔백 원, 예, 요 사이가 또 매수 맥점이 되겠죠. 그렇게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에스트래픽인데요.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는 네, 오늘 육만 칠천육백육십 원 정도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인데 여기까지 못 갔어요. 하지만 오늘 칠천이백팔십 원 자리를 갖다가 어, 여기죠. 칠천이백팔십 원짜리 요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다 보여지고요. 내일 만약에 음, 조정을 준다면, 눌림을 준다면 칠천이백팔십 원 정도부터 잡아볼 생각이거든요. 근데 얘, 얘는 그 위 조금 더 위에서부터, 어, 요 정도부터는 칠천삼백팔십 원, 칠십 원부터는 그 밑으로 좀 잡아봐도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공략할 생각이고요. 만약에 안 오면, 예, 뭐, 안 오면 많은 거죠. 만약에 얘가 내일 갭상승을 해서 출발한다면 칠천육백육십 원이 또 매수 맥점이 될 거고요. 그 밑으로는 지금 육십일 선이 올라오잖아요. 육십일 선이 올라오니까 육십일 선은 칠천사백팔십 원, 구십 원 그 정도 사이거든요. 그 정도에서 아마, 어, 매수 맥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에스트래픽 그렇게 저는 공략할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코오롱. 코오롱이 또 좋아졌어요. 코오롱도 의미 있는 선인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의미 있는 선인데 오늘 딱 그 한호가 밑에서 끝났습니다. 얘도 보시면 삼만 사백 원, 삼만 사백 원 이 선을 갖다가 잘 지켜내고 여기서 예, 뭐 시장은 변동성이 많이 없었지만은 얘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더블 딥으로 올라가는 형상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내일 만약에 시초가의 갭 상승에서 출발한다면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과 삼만 이천 오늘 가격이 눌림을 주는 가격이 되겠죠. 하지만 밑으로는 또 삼만 사백 원 요 사이니까요. 아마 요렇게 요 사이에서 공략을 해보신, 해본다면 어, 승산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코오롱이 만약에 갭 상승에서 출발한다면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부터 쭉 밑으로 여기까지 예, 오십일 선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천육백 원까지 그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도 공략 대상이 되겠네요. 다음은 휴비스입니다. 휴비스가 얘도 의미 있는 자리는 만 천 원을 갖다가 오늘 갖다가 만 천 원 요 선입니다. 요 선을 갖다가 두 개 올라갔습니다. 거래대금은 뭐 크게 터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저께보다는 삼백이십삼 퍼센트나 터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내일도 만 천 원이 예, 매수 맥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만 천 원 오면 매수 대기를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이스틸인데요. 요즘 뭐 중소형 철강 또 철근 종목들이 굉장히 세거든요. 포스코라든가 현대제철은 조금 이제, 어, 밀리더라도 얘네들이 탄력성이 좋습니다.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오늘도 굉장히 좋았어요. 얘는 중간에 거들이 않지만 중간에 맥점이라고는 없지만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오늘, 예, 오늘 이 봉의 중간 정도, 예, 삼천구백 원 이하면 충분히 맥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내일 이 봉이 중요한 봉이죠. 이게 거래도 터지고 장대 양봉으로 상가까지 간 날이거든요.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사천백이십 원 다시 보겠습니다. 사천백이십 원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기를 또 이 자리를 돌파할지 이 자리를, 아, 글씨를 잘 못 쓰겠네요. 이 자리를 돌파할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아마 강력한 저항선일 거예요. 그걸 한 번에 뚫을지 아니면 올라갔다가 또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뚫을지, 만약에 여, 이 자리를 사천백이십 원 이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준다면 이 장대 양봉 자리 아닙니까? 그렇죠? 상한가 낸, 낸 자리거든요. 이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준다면, 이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준다면 굉장히 힘이 좋은 겁니다. 굉장히 힘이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여기 맞고 헤딩하고 바로 올라갈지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지 그거는 내 알 수가 없겠죠. 하지만 지금은 좋은 뭐 사, 만약에 밑에서부터 잡으신 분이라면 일단 사천백이십 원부터는 조금 털어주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올, 내려올 때 다시 잡고 올라가는 방법 그렇게 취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맥점은, 맥점으로는 뭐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삼천팔백삼십 원, 사십 원 요 정도를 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프로입니다. 카프로도 의미 있는 자리인 오늘 사천구백십 원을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잖아요. 어, 내일 만약에 눌림을 준다면 사천구백십 원부터 예, 잡아볼 생각입니다. 이게 왜냐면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가 요 자리죠. 예. 거래대금 많이 터진 장대 양봉의 종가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 여기를 뚫었습니다. 힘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다만 좀 거래량이 좀 안 실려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여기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사천구백십 원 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거기를 갖다가 뚫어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내일 체크해 보시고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물론 추천주는 아닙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제가 공략할 종목 공유했고요. 매수 포인트도 알려드렸으니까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돈찍는 티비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